안녕하세요. 지스퀘어 중개법인 오늘의 사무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무실은 전용 면적 41평대의 구로디지털단지에 위치한 사무실입니다. 사무실을 들어서면 왼편으로 룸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 프레임과 유리로 답답함이 없습니다. 4개의 룸과 공용 업무 공간을 2개의 구역으로 나누어 필요에 맞춰 사용할 수 있게 구성되었습니다. 마치 두 개의 사무실이 한 공간에 있는 듯한 모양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지스퀘어 중개법인 010-9490-8979로 연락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지스퀘어 중개법인은 구로디지털단지 에이스아이앤드타워 2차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스퀘어 중개법인은 사옥 이전, 사무실, 상가, 임대 매매 전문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